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110편 1절부터 7절입니다. 제목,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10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표제, 표지 제목 역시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110편은 왕의 대관식을 위하여 기록되었을 제왕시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시 중에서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시편 110편에서는 두 가지 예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왕을 지원한다는 확증으로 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나옵니다. 두 번째는 왕은 제사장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5절부터 7절은 결론 부분인데 왕은 언제나 자기 대적들을 멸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은 메시아를 왕의 자리에 앉히다. 5절부터 7절은 메시아가 온 세상을 재판하다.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의 주께 말씀하셨는데 내가 너의 원수들을 너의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22장 44절에 예수님께서 인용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묻고 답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라고 물었는데 바리새인들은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였고, 곧이어 예수님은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6절과 누가복음 20장 42절부터 43절과 사도행전 2장 34절부터 35절에 인용되었습니다. 나의 오른쪽에 앉아있으라 라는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3절에 인용되었습니다. 오른쪽 자리는 영광의 자리를 나타냅니다. 이 구절의 말씀 전체나 일부분은 신약에서 가장 빈번하게 인용이 된 말씀입니다. 신약에서 메시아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2절에 보면 여호와의 권능의 규, 지팡이를 시온에서부터 널리 보내시니 주님께서 원수들을 다스릴 것입니다. 시온은 본래 여부스 족속의 거주지였습니다. 다윗 왕이 나중에 점령하였는데 예루살렘의 한 부분입니다. 사무엘하 5장 7절에서는 다윗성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이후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한 산의 이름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규는 왕이나 통치자가 자신의 권위를 상징하기 위해 가지고 있는 짧은 막대기입니다. 3절에 보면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스스로 원하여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여 참여할 것입니다. 거룩하고 위엄있게 단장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님께 나올 것입니다. 히브리어 본문은 문자적으로 주의 백성이 기꺼움으로 주의 권능의 날에 거룩한 장식 가운데에 있고 아침 노래의 품에서부터 주께 주의 청년들이 나오나이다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숱한 다른 히브리어 사본과 옛 번역본들을 근거로 장식과 청년에 대해서 또 70인역본을 근거로 주의 백성이 기꺼움으로에 관한 한 더 나은 뜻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귀인들이 네 즉위식 날 성산으로 너를 따르도다. 아침 노래 품에서부터 이슬이 나오듯이 내가 너를 낳았도다. 또는 내가 너를 이슬처럼 낳았도다 정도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독일 성서해설 본문 비평에 나옵니다. 4절에 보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 멜기세덱의 계통을 이어받은 제사장의 내용은 히브리서 5장 6절에 인용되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께 적용이 되었습니다. 멜기세덱은 이스라엘 왕이 세워지기 훨씬 이전에 아브라함을 축복하였던 예루살렘 왕이면서 또한 제사장이었습니다. 창세기 14장 18절부터 20절에 나옵니다. 5절에 보면 주께서는 여호와의 오른편에 계시니 주께서 노하시는 날에 모든 왕들을 쳐부술 것입니다. 6절에 보면 주는 세상 나라를 심판하실 때에 그 통치자들을 치셔서 그 죽은 자의 시체를 높이 쌓으며 온 땅의 지배자들을 쳐부술 것입니다. 문나라, 세상 나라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인 이방인을 뜻합니다. 7절에 보면 주는 길가에 있는 시냇물을 마시고 머리를 높이 드시며 계속 승리를 하실 것입니다. 이 구절 히브리어 본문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에 관하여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서 7절은 주라는 단어를 하나님에 대하여 번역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 38절부터 40절에 보면 왕에게 기름 붓는 예식을 예루살렘 성벽 앞에 기혼샘에서 거행하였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탄을 짓밟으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지금도 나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그래서 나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시험 그리고 영적인 싸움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기신 싸움입니다. 우리는 이긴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공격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내가 웃으면서 이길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영적인 싸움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력이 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신 싸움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싸움이 시작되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승리의 기쁨을 누립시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이 나라가 어렵고 부패하다고 할지라도 정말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드려질 때 한국교회는 미래가 있습니다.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는 65세까지를 청년으로 보고 있고 7세, 9세까지 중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헌신할 기회가 있습니다. 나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아갈까요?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의 작은 헌신도 기억해 주옵소서. 작은 습관에서, 작은 행동에서, 작은 생각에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땅의 진정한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주시고 어떠한 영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